비싼 게 이쁜 게 아니라 이쁘면 비싸요. 자, 설문조사 하나 합시다. 사람마다 가성비의 기준이 다르죠. 기준이 다를 뿐 누가 맞다 틀리다 판단할 순 없어요. 저는 약간 이상한 기준이 있는데요. 내가 많이 입고 좋아하는 제품이라면 활용성이 좋기 때문에 투자를 해도 괜찮을 텐데, 개인적으로 활용성이 좋은 건 저렴한 제품을 선호합니다. 보통 반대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한테 활용성이 좋다는 것은 그냥 막 입을 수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친구랑 돈가스 먹다가 여기에 소스를 흘렸어. 그럼 친구가 야, 너 옷에 소스, 아 괜찮아, 뭐 이런 옷? 개인적으로 남친 룩의 옷보다는 약간 그 한량 같은 옷을 좀 더 선호하고 편한 옷을 좋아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낮은 제품을 항상 선호합니다. 근데 또 이게 항상 딜레마에 빠지는 건데, 비싼 게 이쁜 게 아니라 이쁘면 비싸요. 우리가 원하는 옷, 아무리 저렴하고 편한 옷이라고 해도 기본 패시브는 이뻐야죠. 그래서 최근에 많은 제품들을 비교하면서 저도 잘 입을 수 있고 여러분들께 가성비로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들을 찾고 있었는데 괜찮은 제품 두 가지가 눈에 띄었습니다. 오늘 추천드릴 제품 하나는 기본 후드티, 하나는 코튼 팬츠입니다. 후드티는 계속 보고 계셨습니다. 제가 계속 입고 있는 이 제품, 퍼스텝이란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제품이고 앞쪽에 레터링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후드 끈도 조금 두꺼운 제품과 흰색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그래서 심심하지 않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컬러는 퍼플 제품인데 다른 무난한 컬러들보다 이 제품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또 있어요. 자, 설문조사 하나 합시다. 집에 후드티가 있다. 근데 그게 그레이나 네이비, 블랙처럼 무난한 컬러다. 이것에 해당이 된다면 이제는 컬러놀이의 재미를 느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이 제품을 사라는 것이 아니에요. 시도를 해보자는 거죠. 솔직히 개개인에게 어울리는 컬러가 있잖아요. 근데 확실히 나한테 어울리는 컬러를 찾기는 굉장히 쉽지 않아요. 그렇다면 저렴한 제품으로 많은 컬러를 시도해보고 나에게 잘 맞는 컬러를 찾은 다음에 투자를 좀 더 해서 그때 퀄리티를 높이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 솔직히 퀄리티가 뛰어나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요. 다만 이 정도의 가격으로 컬러를 시도해 볼 수 있고 가격대를 생각한다면 퀄리티 타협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리를 하면 퀄리티는 아쉽지만 가격 대비 괜찮고 컬러나 활용성은 달달하다. 자, 다음은 굿라이프웍스의 코튼 팬츠입니다. 이 제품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나도 모르겠는 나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 바지. 왜? 어떻게 나의 마음을 잡았나 봤더니 이거 허리에 끈이 있어서 벨트를 하지 않아도 된다. 저는 굉장히 특이한 몸을 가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말라 비틀어진 무말랭이 같은 몸인데 이상하게 어깨는 있어요. 그래서 상의는 어깨에 맞게 크게 입어야 하고 하의는 허리에 맞추면 기장이 짧거나 기장에 맞추면 허리가 너무 큰 진짜 스트레스 받는 몸뚱이입니다. 결국 기장에 맞추는 게 그나마 나은데 그러면 벨트를 해야 하고 벨트로 조이면 바지 핏이 굉장히 망가집니다. 근데 이 제품은 애초에 끈이 있어서 벨트가 필요 없고 많이 조여도 핏이 상대적으로 망가지는 게 덜해요. 이 끈 끝에는 이렇게 고정시킬 수 있는 부자재도 사용을 해서 어느 정도 디테일에 신경을 쓴 느낌이 들고 이쪽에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자칫 심심해 보일 수 있는 코튼 팬츠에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 활용하기 굉장히 좋은 컬러감이라고 생각을 하고 굿라이프웍스가 가격 대비 제품을 상당히 잘 뽑는 것 같아요. 예전 화이트 셔츠 리뷰 때 소개드린 제품과도 상당히 궁합이 잘 맞을 것 같고 지금 입고 있는 후드티나 다른 어떤 제품과도 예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렴한 제품이 예쁘고 퀄리티까지 좋다면 정말 최고의 상품이겠죠. 하지만 그런 제품이 있냐고 물어보시면 조심스럽게 절대 없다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다만 저렴한데 예쁜 옷은 충분히 찾을 수 있어요. 저는 그런 옷을 찾는 것이 일상이고 항상 시간이 좀 걸리지만 그렇게 찾은 제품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이 굉장히 즐겁습니다. 이 취미가 너무 즐겁기 때문에 제가 제 입으로는 구독을 언급하지 않는 거예요. 그걸 계속 제 입으로 언급하는 순간 이 일은 더 이상 취미가 아닌 무언가를 보상받아야 하는 일이 될 것만 같아요. 아니 뭐 가끔 한두 번 정도는 하겠죠. 근데 아무튼 저는 오랜 시간 부담 없이 여러분들과 옆집 형 동생처럼 패션을 즐기고 싶다는 거죠. 항상 감사한 댓글들을 보면서 힘을 얻는 중이고 옷이 필요 없어지는 날까지 재밌게 즐깁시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